자, 이번에는 어, 옷장이랑 티비 신청이 들어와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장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좀 치수 마음대로 정하셔가지고 제작, 제작해도 되는 그런 가구입니다. 보통 같은 경우는 좀 이, 뭐, 천구백? 어, 천구백 정도 되고, 진짜 뭐 붙박이장 같은 거 하고 싶다 하면은 아주 여기 벽 높이에 꽉 차게 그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 우리 원룸 같은 데에서 붙박이장 하실 거면은, 아, 뭐 상관없어. 어, 해도 돼. <laughs> 해도 되긴 하는데, 어, 그 천장에 닿지 않고 일반적으로 높이, 일반적인 높이로 하실 거면은 뭐 다양합니다. 어떤 좀 쬐끄만한 옷장 같은 것도 있고 큰 옷장 같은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료조사 잘 하셔가지고, 어, 높이 구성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어, 여다, 여다지? 어, 여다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옷장 하실 거여도, 어, 여러분들 또 그것도 자료조사. 아주 천차만별이에요. 정말 어떻게 될지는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확정을 못 드려요. 그냥 저는 그냥 일반적 통상적으로 이 치수면 적당하다 싶은 치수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즈 우선은 봤을 때, 어, 옷장, 옷장 위에다 그릴게요. 제가 티비도 같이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대충 대충 그리느라 못생겼어요. 그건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 높이 같은 경우는 천구백으로 하고, 여기 뭐냐, 여 닫히는 부분, 이거 이렇게 여 닫히는 부분 사백, 사백씩 해가지고, 어, 총 팔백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볼게요. 우선 앞면에 있는 모습 하나 그려볼 거고, 그 다음에 옆, 옆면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딱 붙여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분의 일 스케일로 팔백. 안 붙이실 분들은 뭐 떼서 그리시면 되는 거고, 자, 팔백 체크해가지고 또 브이피 기준으로 해서 쫙 당겨줍니다. 그리고, 어, 팔백으로 해주고, 그리고 이번에는 높이 천구백이죠. 삼십분의 일 스케일 천구백.
체크 하고 브이피 기준으로 해서 쫙 당겨주기. 그리고, 어, 여기를 지금 안, 안, 안 했네요. 어디 부분이냐면은 여기 있으면은 안에, 안에 들어가는 이 깊이 부분. 이 깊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옷장 넓게 쓰실 거면은 한 오백 정도? 어, 오백 정도 해주시면은 적당합니다. 얘는 오백으로 갈게요. 수납장은 좀 더 적어. 어, 수납장 같은 경우 뭐 일반적으로 뭐 그릇 넣어둔다거나 여러분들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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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냄비? 어, 그런 주방용품 같은 거 넣어놓는 거, 공간은 뭐 삼십 내지, 아니, 삼십, 삼십이란다. 삼백 내지 사백으로 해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어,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당겨주면 되겠네? 우리 오백이니까 오백 부분에서 바로 당겨줍니다. 오백은 이미 그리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옆에 수직 수평 잘 맞추시고 당겨줍니다. 오백만큼 해당하는 부분 얘도 가선으로 높이 그려주고요. 그리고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오, 뒷부분은 근데 여러분들이 오, 이거 좀 예시가 잘 됐네. 알아두셔야 될 게 또 있네요. 얘가 원래 같은 경우는 제가 네모 박스는 우선 그릴게요. 어이구, 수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브이피 기준으로 해서 안쪽으로 당겨줘야 되는데 얘를 좀 더 뽑고 그래서 이 겹치는 부분, 어, 브이피 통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음. 얘가 원래 지금 여기가 윗면이잖아요. 어, 윗면인데 얘 원래 박스상으로는 이게 맞습니다. 어, 박스상으로는 이게 맞는데 여기 앞면이 더 높게 위치되어 있으니까 이 윗면 부분 당연히 가려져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옷장 그리시게 되면은 얘 윗면 부분은 과감히 생략해주고 앞, 앞에 있는 부분을 먼저 그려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옷장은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음. 해서 안쪽으로 또 그리고 밑바닥도 브이피 기준으로 해서 당겨주시고, 그리고 얘 저 뭐지 사백, 사백만큼 나눠가지고 옷장의 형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음. 어, 그리고 한 사백만큼 위치에다가 그 하나로 드르륵 열리는 그 서랍도 하나 그려줘 볼게 내가. 그래서 옷장의 형태가 좀 어느 정도 얼추 나올 수 있도록. 음. 그래서 보면은 여기다가 어, 뭐 동그라미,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아쉽지만 어, 그게 없죠? 뭐냐면은 이 빵빵자가 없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있으니까 그냥 바로 그려줄게요. 좀 조그맣게. 음. 그리고 여기에서 반 나눠야겠죠? 음. 사백씩 나눠야 되는데, 사백씩 나눠야 되는데, 여기 끝부분에서 사백 나누시고, 브이피 기준으로 해서 쭉 당겨줍니다. 그리고 요 당겨서 해당되는 부분에 세로로 올려주기. 자, 이렇게 세로로 올렸는데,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손잡이, 제가 빵빵자로 그렸죠? 어, 손잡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위치에서, 음, 한 일 미터 정도 위치에 올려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차피 높이 그리드에 천만큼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요 부분에 원형 동그란 거 두 개 똑같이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해가지고 옷장, 어, 모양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옆면으로 한번 또 그려볼게요. 옆면. 자, 옆면 같은 경우는 높이 똑같이 뭐 천구백 표기해 주시고 삼십분의 일 스케일로 수직 수평 마찬가지로 잘 맞춰주시고 안쪽으로 당겨주고, 그리고, 어, 그 들어가는 깊이 오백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얘 부분도 브이피 기준 맞춰서 오백까지, 음, 여기 해당하는 오백까지의 부분 됐고, 그리고 우리가, 어, 요 두께, 요 두께 같은 경우는 팔백 부분 해당해줘야 돼요. 왜냐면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거, 요 부분, 요 부분 총합해서 팔백이었는데 옆면이니까 지금 우리가 얘가 이제 앞면으로 오는 거고, 어, 다시 얘가 지금 앞면으로 오는 거고, 얘가 이제, 어, 이쪽 방향을 바라보는 그런, 이렇게 안 잡혀 초점이, 어, 이쪽 방향을 바라보게 되는 그렇게 배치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그래서 팔백 어떻게 잡아야 되죠? 당연히 삼십분의 일 스케일 밑으로 팔백만큼 내립니다. 그리고 팔백만큼 내린 부분에서 에스피를 기준으로 지나치는 선 체크 음. 하고, 자, 수직 수평 잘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선 쭉 그려주시고, 그리고 요 뭐냐 깊이 부분 오백이었죠?
삼십분의 일 스케일로 오백만큼 체크. 굳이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치수 편하신 대로 하세요. 진짜 상식 밖에 벗어나는 치수만 아니라면은 뭐든지 다 괜찮습니다. 음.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세로 방향으로, 네, 아, 가로 방향으로 천구백만큼 해당되는 부분 쭉 내려주시고, 그리고 안쪽으로, 어, 여기 당겨 있는 거 다 돼 있네. 자, 그리고 바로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 기준으로? 브이피 기준으로 안쪽으로 당겨주기. 음. 얘는 지워야겠네. 음. 그리고 아까 우리 사백 부분에서 똑같이 체크했던 거. 음. 일직선으로.
자, 요 부분은 근데 문제가 조금 있죠? 음, 왜냐면은 여기 아까 그려줬던 이 옷장 같은 경우는 앞면이라서 그냥 동그란 원을 그려줬는데 옆면으로 보이는 거는 당연히 기울기가 있으니까 타원형으로 그려주셔야겠죠? 어. 그리고 자, 사백 부분도 한번 잠깐 체크할게요. 사백. 왜냐면은 중심 부분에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에스피 기준으로 해서 사백 부분 지나는 곳 여기 하고 체크하고 옆면 수직 수평 맞게 가져옵니다. 얘는 가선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찐선 해가지고 어 글쎄 여기에 맞는 게 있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사 한번 내리고 너무 커요. 어, 맞는 게 없네. 왜냐면은 이게 사이즈가 여기 원형이 이어가지고 사로 하면 너무 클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손으로 직접 그릴게요. 음, 다시. 음, 하고 그리고 윗부분도 천 부분에 맞추셔가지고 그리고 브이피 기준으로 당겨오기. 음. 자, 이 부분에 얘도 제가 그냥 직접 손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큰 것 같아. <laughs> 다시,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어, 약간 좀 정확히 그려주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 저처럼 그냥 딱 타원형으로. 음, 왜냐면 얘랑은 얘는 정면, 얘는 기울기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로 달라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장 완성해 주시면 되고, 바로 이어서 한번 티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텔레비전, 어, 텔레비전 치수 여러분들 아시죠? 어, 텔레비전 보통 센치 센치 단위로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칠십오 인치, 그 다음에 뭐 팔십, 팔십 인치 그런 식으로 인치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티비, 어, 인치가 도대체 몇 센치 몇 센치인지 가로 세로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그거, 음, 센치나 밀리미터로 먼저 검색하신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티비 같은 경우 제가 그 칠십오 인치짜리, 칠십오 인치짜리 티비 사이즈가 몇인지 검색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한 뭐냐, 이, 이천이십? 이천이십? 해가지고 되게 크더라고요. 어, 엄청 큽니다. 해서, 어, 그것보다, 음, 좀 작게? 어. 아, 보니까 칠십오 인치는 천육백구십삼이네요. 천육백구십삼. 해서 얼추 그냥 비슷하게만 해주셔도 <laughs> 그냥 괜찮아요. 어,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옛날 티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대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티비가 있으면은 뒤에가 막 두껍게 튀어나와 있는, 어, 이런, 이런 형식의 막, 이런 형식의 막 티비였단 말이야. 옛날 티비는 그래요. 근데 요즘 티비는 거의 다 벽걸이죠. 해서 그냥 딱 벽에다 위치해서 그려주시면은 됩니다. 음. 네, 천육백으로 잡고 한번 그려볼게요. 천육백. 그냥 평면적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로 길이가 천육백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세로는 거의 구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공중에 띄워줄 거거든요. 벽에 붙일 거기 때문에. 해서 높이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딱 보실 때, 보실 때 높이 한 바닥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몇 정도 뛸까요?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띄어진 그 부분에다 놓으시면은 가장 좋겠죠? 어, 너무 높다, 일 미터 너무 높다 하면은 한 칠백 정도 놔주셔도 괜찮습니다.
칠백. 아, 앉아서 보는 게 많을 테니까 칠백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공간에 따라서 티비 놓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앉아서 보실 거면은 칠백 위치 한번 놔줘 봅시다. 그래서 이 끝부분에서부터 몇만큼 올려주셔야 되냐면은 구백이라고 했죠? 구백만큼 사이즈. 얘는 정말 그냥 평면적으로 그려주셔도 괜찮아요. 어. 옛날 티비처럼 뭔가 진짜 컴퓨터 모니터 형태 두껍게 나와 있는 거 그런 걸로 안 그려주시고 평면적으로 그려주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안 돼. 만약 뭔가 좀 더 해주시고 싶으시다면은 뭐 그 티비 전원 같은 거 있죠? 어, 티비 전원 같은 거 조그맣게 여기다가 뭐 원형 템플릿 이런 걸로 중심 부분 찾아줘야겠네. 천육백의 중심이니까 팔백 정도 되겠네요. 음. 이런 부분에다가 완전 조그맣게 음, 뭔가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런 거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뭐 유리 질감 같은 거. 음. 오, 좀 휘었는데, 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완성해주시면 되고, 뭐 만약에 옆면에 그려준다 해도 마찬가지예요. 두께 같은 거 얇아요. 요즘 나오는 티비 되게 얇기 때문에 진짜 한, 어, 삼십? 삼십 내지 사십 정도로 구성해가지고 티비 자, 얇게 구성하게 되면 옆에 모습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얘 같은 경우도 그냥 두께 얇게 주세요. 음. 굳이 안 재셔도 돼요. 필요한 부분에 그냥 바로 그려주세요. 어차피 두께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거든요. 음. 제가 여기 지금 옷장 때문에 천육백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천에, 어, 천에 그냥 천 사이즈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이피 맞춰가지고 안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냥 정말 이렇게 가셔도 돼요. 어, 상관없어요. 뒤에 있는 뭐 코드 같은 거? 그런 거 나오지도 않는 걸. 진짜 네모, 네모칸 하나 제대로 만드시고 두께 지금 얇게 준 거 보이죠? 어, 이런 두께만 보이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굳이 뭐 재질 표현하시면은 유리, 유리처럼 그 여러분들 검정색 화면 있잖아요. 어, 너무 길게 했어. 응. 해가지고 빗금 몇 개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우리 아까 저거 줬던 것처럼 어떤 거? 당연히 그 전원 버튼 같은 거 타원형으로 해가지고 하나 뭐 그려주시면은 티비 완성. 음, 요즘에 벽걸이 티비 대세에 맞춥시다. 어, 두꺼운 모니터 티비보다는 대세에 맞추는 게 좋으니까 훨씬 이게 그리기도 편하고. 그래서 티비 그린 거랑 옷장 그리기 완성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은, 음, 추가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